지금으로부터 불기 2567년 음력 10월 17일 제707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화로운 가운데 누구에겐가 고운 향기를 전하는 온유한 시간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귀의불야 족존 귀의법이 욕존 귀의서 중중존. 모든 여래는 다함께 금강수보살마하살에게 권청하여 말씀하셨다. 원하노니 일체중생이 큰 이익과 기쁨을 지을 수 있고 모든 비밀법을 성취할 수 있도록 모든 법의 청정하고 뛰어난 자부의 최상 비밀법의 의미를 설하소서. 이때 금강수보살마하살은 모든 여래께서 권청하시는 말씀을 듣고 나서 우선 금강탄지를 하고 다음에 일체 여래를 불러 모시는 심진언을 송하셨다. 옴 마하소가바와라 살타 살바다타가다나 하리사 발라베사 삼마예 리바지바바시 호로시갈라 마메리 마하만다라 바나자 훔바모 옴바화소가바와라 살타살바다타가다니 하리사 발라베사 삼마예 리바지바바시 호로시 갈라마메리 마하만다라 반나자 훔밤호 옴마하소가바와라.
살타살바데아타 가다나 하리사 발라베사 삼마예 리바지바바시호로 시갈라바베리 마하만다라 바나자 훔바모. 제가 지금 법에 의거하여 금강계 대만다라를 널리 설합니다. 이 금강계의 평등한 상은 이름하여 금강계라고 합니다. 만다라의 위를 청정하게 하고 나서 본전의 대인을 섭수하고 이처럼 두루 관찰하고 나서 무수히 지송하면 모든 뜻 성취하리다. 바하라 살다 승가라 화 바하라 살다 승가라 하 바와라 살다 승가라 와 바하라 살다 승가라 하 바하라 살다 승가라 하 바와라 살다 승가라 하 바와라 살다 승가라 와 바와라라다나 만역다라 바와라라다나 만역다라 바하라라다나 만역다라 바와라 라다나 만역다라 바와라라다나 만역다라 바와라라다나 만역다라 바와라 달마가야나 바하라 달마가야나 바하라 달마가야나 바와라 달마가야나 바와라 달마가야나 바와라 갈리마 가로바바 바와라 갈리마 가로바바 가라 가리마 가로바바 가라 갈리마 가로바바 바와라 갈리마 가로바바. 법에 따라 네 개의 누각을 그리고 중간에 잘 안치하고서 금강법에 따라 단문을 여는데 금강문은 네 문을 다 여옵니다.
옴바와라 사타모 옴바와라 사타모 옴바와라 사타모 옴바와라 사타모. 구소대명진언 옴마와소카 바와라 살타와야 히시갈람살바 다타가다마하야 나비삼마야 바와라 살타삼마야 마노삼바라 신야 신야 삼마야 살바바바리 두미 바바소도 수미 바바와노라 아도미 바바 소모수미 바바와디디 사타 살바다타 가다세때 이미 발라야차 하하하하 바가 밤나나 네니단나 살타 살바 다타가담 살바와라 다라나 하리사 바라베사 삼마예 리바드바 바시 하리보다 마화소가 바와라 살타 사다야자 훔밤호와 엄마와소가 바와라 살타와야 헤세 갈람살바다 타가다마바야 나비삼마야 바와라 살타삼마야 마노살마라 신야 신야 삼마야 살다 바다리 부미 바바소도수미 바바 아노라와 도미 바바 소보슈미 바바와 데데 사타 살바다 다마다 지때 힘이 발라야사 하하하하 바가밤나나 네니다나 살다 살바다 타가다 말바와라 다라나 하리사 바라베사 삼마예리 바드바 바시 하리드유다 마하소가 바와라 살다 사다야자 훔밤호와. 모든 공양과 비밀스러운 공양, 묘한 향 등을 법다웁게 바치며 현병에 온갖 향수를 가득 채워 금강의 가지를 꽂고 대명으로 송하나이다.
옴 마와소가 바와라 아모가 삼마야 바라베사사냐 바와라 살타자 훔바모 옴 바와소가 바와라 아모가 삼마야 바라베사신냐 바와라 살타지 훔바모 옴 마와소가 바와라 아모가 삼마야 바라베사신냐 바와라 살타자 훔바모 훔바와라 하나사포타야모리 다나나발타 훔바와라 하나살포타야모 리다나나발다 옴바와라 하나사포타야모리 다나나발타 일체열의 연정각지 금강대명진언 옴 살바다타가다마데마화속가바와라 다리니 살바삼마다바라모다니 살바녀카차 영가리 살바모가 발라냐예케 살바리타사달리 사바화옴사 바다타가다마데 마와소카바와라 다리니 살바삼마다바라모다니 살바모카 자양가리 살바소카 발라나예케 살바리타사 달리 사바와 옴 살바다타가다마데 마와소카 바와라 다리니 살바삼마다 바라모다니 살바뇨카 참양가리 살바소카 발레 나에게 살바리 타사달레 사바와 일체열의 권진언 옴 살바다타가다바와람 고시마와 뭐냐 갈레산에 살바 달마바라 베산에 살바삼마예 만단이 살바포자미디미사다라가리케바다 사바와 옴 살바다타가다바와담 고시마하모냐 갈레산이 살바 달마바라베산에 살바삼마예 만단의 살바보자미데미 사다라가리케 바다사바와 옴 살바다타가다바와라 고세마하모냐 갈레산의 살바 달마바라베산의 살바삼마예 만단의 살바보자미데미사다라가리케 바다사바와. 부처님과 법과 승가의 삼보는 최상이며 가장 훌륭한 귀처임을 알라 목숨이 다하도록 언제나 공양할 것이며 다른 천에게 공양해서는 안 되느니라. 다시 이 대명을 수여하여 송하노라. 옴 하나바와라 나라가사 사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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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내손바보 마가밤바바다 훔발다 옴 내손바보 바가밤바바다 훔발다 옴 내손바보 바가밤 바바다 훔발다 옴 내손바보 바가밤 바바다 훔발다 옴 내손바보 바가밤 바바라 훔발다 옴 내손바보 바가밤 바하라 훔발다 옴 내손바보 바가밤 바바라 훔발다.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기 위하여, 모든 가르침을 성취하기 위하여 악한 무리 널리 조복시키기 위함이니 금강살타여 저에게 가피를 내리옵소서. 서청대명진언 옴다니 솜바바와라 갈리사야 바라베사야 만다야 바시고로 마하바바다다라마나야 홈 살바바바다 고라나 칼레사야 홈 살바모날라 가나바다베사야 홈 살바삼마야 마다마나야 홈 살바갈레마 세테예 암모가 발라데와 당사다야 홈 홈 자자자자 홈 난니 섬바바와다 갈리사야 바라베 사야 만다야 바지고로 마하바와다 다라마나야 홈 살바바와다 고라나 갈리사야 홈 살바모날라 간나바다베사야 홈 살바삼마야 마다바나야 홈 살바갈레마 세테예 암모가 발라데하 당사다야 홈 홈 자자자자 홈 난네 섬바바와다 갈레사야 바라베 사야만다야 바시고로 마하바와다 다라마나야 홈 살바바와다 고다나 갈레사야 홈 살바모날라 가나바다베사야 홈 발바 삼마야 마다바나야 홈 살바갈레마 세테예 아모가 발라데야 당사다야 홈 홈 자자자자 옴 다니 섬바바바다 갈리사야 바바베사야 만다야 바시고로 마하바와다 다라마나야 홈 살바바와다 고다나 갈리사야 홈 살바모날라 가나바다베사와 홈 살바삼마야 마다바나야 홈 살바갈리마 세띠웨 암모가 빌라데야 당사다야 홈 홈 자자자자 옴 나니 솜바바바다 갈리사야 바라베사야 만다야 바시고로 마하바와다 다라메나야 홈 살바바바다 고라나 갈리사야 홈 살바 모날라 가나 바라베 사와 홈 살바 삼마야 반다 반나야 홈 살바 갈리마 세테베 암모가 빌라데베 당사다야 홈 홈 자자자자 옴나니 솜바바와라 갈레사야 바라베 샤야만다야 바시고로 마하바와라 다라만나야 홈 살바바와라 고라니 갈레사야 홈 살바몬 날라다 나바라베 사와홈 살바 삼마야 마다바나야 홈 살바 갈레마 세테야 모가 빌레다와 당서다야 홈 자자 자자. 두루 중생을 이롭게 하고 모든 극한 무리들을 초복시키려면 날마다 이른 새벽에 한번 금강저를 던져 돌려라. 그리고 다시 이 대명을 수여하니라. 옴 네섬바바바라 홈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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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네섬바바바라 홈발다. 날마다 한 번씩 칭송하라. 능력껏 언제나 이와 같이 하면 하는 일마다 모두 성취하리라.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우리가 살아가면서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부모가 지어놓은 잘못, 즉 부모의 업은 고스란히 자식이 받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 가십시오. 이 사실을 그저 자신의 잘못된 마음의 생각으로 쉽게 판단하고 마음대로 생각지 마십시오. 지금 자식 중에 자신의 어릴 적 행동으로 자신의 판단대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반반으로 갑니다. 아버지의 어릴 적 모습과 엄마의 성장의 모습 그대로 자식에게로 돌아갑니다. 지금 자신의 삶의 모습을 보고도 그 모습을 자식이 답습해 간다는 것을 보면서도 아직도 깨달지 못한다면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부터라도 똑바로 알고 살아갑시다. 지금 우리들만 살고 떠나는 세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누차 이야기를 해도 조금도 실증나지 않는 말 한마디. 그것은 자식의 걱정과 미래를 생각하자는 것입니다. 자식 앞에 떳떳한 부모가 되어 가자는 겁니다. 자식이 부모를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부모가 되어 갑시다.
그 길이 이 사회의 미래를 희망으로 이끌고 가는 그러한 길이라는 것 알아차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맑고 향기로운 시간 되십시오. 성불하십시오.